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Dreamweaver 씨에스육을 공부하게 된 강사 조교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컨텐츠를 꾸며주는 스타일 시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일 시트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 혹시 들어보셨나요? 스타일 시트와 에이치티엠엘 두 가지는 어, 환상의 짝꿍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치티엠엘은 웹페이지를 구성하는 기본적인 요소들을 나타내주는 태그로서 여러가지 요소들을 만들어준다면 이 에이치티엠엘에서 상세하게 구현할 수 없는 여러가지 서식들, 그 예를 들면 줄간격이라든지 하이퍼링크의 그 스타일 변화, 또 테이블에서 그 외곽선, 테두리와 같은 이런 다양한 서식들에 대해서 좀 더 예쁘게 깔끔하게 보여질 수 있도록 꾸며주는 그런 서식들이 바로 스타일입니다. 이 스타일 시트라고 불리우는 씨에스에스는 무엇의 약자인가 하면 Cascading Style Sheet라고 하는 씨에스에스의 그 앞글자를 따서 만들어진 어, 그런 언어입니다. 에이치티엠엘이 어떤 Hypertext Markup Language인 것처럼 씨에스에스도 이러한 Cascading Style Sheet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이나 씨에스에스를 합쳐서 다이나믹한 에이치티엠엘이다라고 해서 디에이치엠엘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워드나 어, 한글, 아래 한글과 같은 그런 프로그램, 오피스 프로그램을 보시면은 서식을 저장하고 불러와서 서식을 일괄적으로 변경하여 사용을 할 수 있도록 관리해주는 스타일이라는 것을 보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웹페이지에서 이 씨에스에스는 바로 타 문서에 존재하는 어, 스타일의 기능을 해주곤 합니다. 이 씨에스에스라는 것은 이 태그 자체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크게 이렇게 유형을 나누어 보면은 먼저 헤드와 헤드 태그 사이에 어, 스타일 시트에 관련된 태그를 직접 정의를 해서 내부 스타일 시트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에는 해당되는 문서에만 적용되는 스타일 시트로서 타 문서에서는 다시 기본 설정의 서식값으로 돌아가게 되겠죠. 이렇게 특정한 문서에서만 쓰는 내부 스타일 시트가 있고요. 또 하나는 공통된 부분에 사용하기 위한 외부 스타일 시트가 있습니다. 외부의 스타일 시트 파일을 따로 꺼내놓고 그것을 문서로 불러오기만 해서 불러오면 사용을 할 수 있게 어, 만든 그런 구조의 스타일 시트인데요. 스타일을 정의한 씨에스에스 파일을 만들어서 이것을 외부 파일로 만들어 놓고 불러와서 사용을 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고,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여러 개의 문서에 동시에 똑같은 스타일을 적용을, 해, 적용을 했을 경우 한 번에 수정을 하고 싶으시다면 외부에 있는 그 문서, 원본 씨에스에스 문서를 한 번만 수정을 해주시면 나머지 문서의 스타일이 동시에 다 공통적으로 바뀐다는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공통 영역을 사용을 할 때 이렇게 외부 스타일 시트로 많이 사용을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inline style이라고 가장 간편한 어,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특정한 태그 부분에 딱 한 부분만 내가 이러한 스타일을 적용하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 태그 자체에도 스타일을 쓰, 써줄 수가 있습니다. 마치 속성을 써주듯이 예를 들면 p 태그의 스타일을 적용을 한다고 해보면 이렇게 p 태그 안에 띄어쓰기를 해주시고 여기 어, 속성을 사용하듯이 스타일은 라고 하는 이런 스타일을 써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속성이 아니라 어, 스타일을 적용하는 inline style의 하나의 유형입니다. 그래서 스타일은 어, 그래서 유형이, 유형을 보시면은 여기 문법이 약간 다르죠? 처음 보는 이 콜론이라는 구, 구분자와 세미콜론 구분자가 나타났는데 콜론은 여기서 스타일을 정의하는 하나의 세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font family 어, 콜론 돋움이라고 하면은 font family는 그 글꼴을 얘기합니다. 글꼴은 돋움으로 하라라는 그런 지정 하나의 세트이고요. 이것이 종료가 되었을 때 세미콜론으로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세미콜론으로 나타난 다음에 한번 끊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컬러는 red라고 한다면 폰트의 컬러, 이 P와 P 사이에 들어있는 그 컬러 값은 red로 결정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어, 비교적 간단한 그리고 에이치티엠엘과 비슷한 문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태그 자체를 수정하심에도 어려움은 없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직접 저희가 하나하나 치는 것이 아니라 스타일 시트 관리자가 있어요. 그래서 역시 저희가 눈으로 보면서 직접 클릭을 하면서 마우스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굉장히 간편할 것입니다. 이렇게 스타일 시트는 여러 가지 부분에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앞서서 보았던 것처럼 텍스트에도 당연히 지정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텍스트의 줄간격, 그 다음에 자간, 그다음에 모양, 색상 등 아주 다양한 스타일들을 우리가 어, 지정을 해줄 수 있고 언더라인, 배경색 등으로 다양한 데코레이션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에도 마찬가지로 이미지의 테두리, 모양, 여백 등등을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 배경 이미지를 역시 설정을 할 수가 있고 배경 이미지가 자동으로 바둑판식 모양으로 반복되는 설정인 그런 속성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한 번만 반복될 수 있도록 막아주는 그런 기능도 스타일 시트에서 바로 해줍니다.
테이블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테두리, 뭐 그 다음에 셀의 색상, 셀 안에 들어가는 글자의 모양, 이런 것들이겠죠? 네, 그런 것들을 사용해서 깔끔한 테이블을 만들 수 있도록 해줍니다. 테이블의 스타일 시트가 아주 유용하게 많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아주 중요하게 쓰이는 것 중에 하나는 링크 스타일인데요. 링크를 걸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파란색의 밑줄이 그어진 글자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한번 다녀온 링크에 대해서는 보라색 밑줄이 그어집니다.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기본값이 싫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변경을 하고 싶다라고 할 때 이 링크 스타일을 스타일 관리자에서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홈페이지를 제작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 개의 링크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메뉴바에도 링크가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배너에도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메뉴, 본문 내용 등에도 들어갈 수 있는데, 각각의 링크들이 동일한 스타일이 아니라 따로따로 각각의 링크 스타일을 음, 적용을 하고 싶다라고 할 때도 이 스타일 시트를 활용을 하시게 되면은 같은 그룹이지만 다른 속성을 지닐 수 있도록 따로따로 관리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Dreamweaver 창 부분에서 스타일 시트를 어떻게 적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타일 씨에스에스 Styles라는 패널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어, 스타일에 관련된 주요 패널입니다. 이 부분에서 새로운 스타일 만들기라는 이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스타일 관리자가 나타나는데 이것을 New 씨에스에스 Rule이라고 명칭을 합니다. 그래서 New 씨에스에스 Rule 대화 상자가 이와 같이 나타나게 됐을 때 세 가지 항목을 설정해 주시고 이제 빠져나오시면 되는데, 먼저 그 스타일의 종류를 결정을 해주라고 합니다. 스타일의 종류들에 대해서는 몇 가지가 있는데 저희가 어, 나중에 Dreamweaver로 한번 실습을 통해서 참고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스타일의 종류를 결정할 수 있고요. 해당되는 스타일의 아이디를 선택을 하거나 name을 저희가 직접 지정해서 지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name은 나중에 골라서 사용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어, 중요하겠죠? 우리가 알아볼 수 있을 그런 규칙적인 이름으로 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단에는 이제 씨에스에스 어, 삽입 방식인데요. 이 문서에서만 사용할 것인지 외부 파일로 보낼 것인지 등을 결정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Dreamweaver로 돌아가서 한번 실질적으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reamweaver로 돌아오셨다면은 저희가 예제 파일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폴더 안에 보시면은 에이치티엠엘 파일 중에 씨에스에스 언더바 클래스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을 꺼내어 보도록 합니다.
예, 그러시면은 여기서 본문 표로 이루어진 본문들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희가 이 부분에서 해당되는 타이틀 부분에 예쁘게 그 글씨를 타이틀화 시켜서 색상을 입히고 폰트를 조절해서 스타일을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씨에스에스 스타일을 적용할 때 저희가 첫 번째 사용을 할 방식은 바로 클래스라는 방식인데요. 어, 클래스 입력 방식 같은 경우는 스타일을 하나를 만들어서 저장을 해주고 이것을 계속 불러와서 어, 예를 들어서 타이틀 부분에 필요하다면 이 타이틀 부분에 불러와서 사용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먼저 클래스 방식의 그 스타일을 저희가 제작을 해야 되겠죠? 어, 예, 제작을 하기 위해서 씨에스에스 스타일 패널 부분에 들어가 주시고 이 부분에 하단에 보시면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보이실 겁니다. 먼저 생성하기 아이콘, 요 어, 플러스 아이콘이 붙어있는 요 단추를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New 씨에스에스 Rule 대화 상자가 나타나게 되죠. 자, 이 중에서 첫 번째 타입을 결정을 해주는데 저희가 클래스 방식으로 어, 만든다라고 했죠. 그렇다면은 첫 번째 항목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보시면 클래스라고 첫 번째 나타나 있습니다. 그죠? 자, 클래스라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면 하단에 이제 이름을 만들 수 있는 입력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름을 자유롭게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름 부분에다가는 저희가 타이틀을 입힐 것이기 때문에 타이틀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써볼까요? 그 다음에 title text라고 이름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단에 이제 rule definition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이 문서에만 사용을 하겠다라는 기본값으로 설정을 해두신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적용을 하신 후에는 오케이를 눌러 빠져나오시게 되면 바로 씨에스에스 Rule Definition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끝에는 우리가 지정했던 title text라고 하는 이름이 자동으로 붙어 있죠? 자, 여기서 보시면서 우리가 직접 쉽게 클릭하시면서 작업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먼저 타입 부분이라는 것은 폰트 패밀리가 있네요. 폰트 패밀리라고 하는 것은 어, 글자이겠죠. 돋움체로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포인트 단위로 글자를, 글꼴 사이즈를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많이 쓰는 웹상에서의 작은 글꼴은 구 포인트고요. 그거보다 한 단계 큰 글꼴이 십 포인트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픽셀이라고 되어 있는 것으로 해주시면 너무 조그맣게 되니까 포인트로 단위를 변경을 해주세요. 많이 쓰는 글꼴 단위가 포인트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글자의 컬러, 타이틀이기 때문에 좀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컬러 부분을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저는 갈색 부분으로 설정을 했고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컬러로 설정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글자의 스타일을 기본적으로 지정을 해주셨다면 일단 오케이를 눌러서 빠져나와 보도록 하시면 씨에스에스 Styles라는 패널 부분에 이렇게 목록이 적용이 된 부분이 보이시죠? 저희가 새로운 스타일을 이렇게 적용을 해서 생성을 해준 모습입니다. 이렇게 새롭게 생성을 해준 스타일들은 계속해서 우리가 생성을 할 때마다 이렇게 목록형으로 쭉 나타나게 되겠죠? 이 중에서 원하는 필요한 목록들을 사용을 하게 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은 해당되는 타이틀 텍스트의 속성을 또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없었던 이런 상세한 부분이 property 부분이 생성이 됐죠? Font family 나타나 있고 우리가 지정한 컬러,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 이런 부분들 이렇게 지정한 값들이 나타나 있고요. 다른 값들을 더 지정을 하고 싶을 때는 하단에 있는 Add Property라는 부분을 클릭하셔서 보시면 다양한 여러 속성들을 선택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텍스트 타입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어떠한 부분인지 잘 모르죠. 하지만 이제 속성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분이라면 이렇게 따로 선택을 하시고 또 속성자를 골라주시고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만들다가 삭제하고 싶은 속성이 있다면 선택하시고 하단에 있는 쓰레기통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사라지기 때문에 쉽게 해당되는 부분을 관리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어진 스타일을 어떻게 적용을 하는가 아주 간단합니다. 클래스 방식으로 등록된 스타일인 스타일 이름 앞에 이렇게 점 타이틀 텍스트가 붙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이것을 적용하려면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편집 모드상의 본문에 내가 적용하고자 하는 이 타이틀 부분 있죠? 타이틀 부분을 드래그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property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이 클래스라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셔서 스타일을 적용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클래스로 스타일 등록을 했죠. 그것은 바로 이 property 부분에 있는 이 클래스를 얘기하는 것으로 동일한 개념입니다. 우리가 만들어준 타이틀 텍스트라는 클래스를 불러와 주는 거죠. 그러면 클래스 none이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적용이 안 되어 있다는 뜻이고 이 부분에서 none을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우리가 만들었던 타이틀 텍스트가 목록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간단하죠? 네, 그래서 타이틀 텍스트라는 부분을 보시면은 폰트 컬러도 우리가 지정한 갈색 폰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네요. 그죠? 네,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적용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단에도 마찬가지로 맥오에스라는 이 타이틀을 드래그하여 선택을 하신 다음에 클래스 항목에서 타이틀 텍스트를 골라서 적용을 시켜주면 되는 부분이죠. 자, 클래스 방식의 스타일을 적용하는 것은 새롭게 스타일을 만들고 그것을 해당되는 화면의 property 부분에 클래스 부분에서 목록에서 결정을 해주면 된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등록된 스타일을 편집을 해보려고 합니다. 미리 보기를 해볼까요? 이렇게 미리 보기를 해보았더니 해당되는 이 타이틀 부분을 내가 좀 더 다르게 어, 설정을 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수정을 하면 될까요? 예, 역시 씨에스에스 스타일 패널에 들어가셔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겠죠? 타이틀 텍스트라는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패널 하단 부분에 있는 단추 중에 연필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Edit Rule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아까 설정했던 대화 상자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저희가 폰트 사이즈도 크게 해줄 수가 있어요. 십육 포인트로 변경을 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텍스트에 배경이, 배경 색상이 들어가고 테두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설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좌측 카테고리 항목에서 백그라운드라는 메뉴로 들어가 주셔서 저희가 어, 백그라운드의 컬러를 또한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들어가셔서 옅은 색 컬러로 저희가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간 살, 살구색 느낌이 나는 에프씨 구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으로 저는 설정을 시켰습니다. 백그라운드 설정을 마쳤다면은 이번에는 박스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카테고리인 박스라는 부분으로 들어가 주시면은 바로 여기서 박스와 같은 그런 사각형 테두리를 만들 수 있는 옵션이 나타납니다. 자, 패딩은 이제 글자와 테두리 간의 그 여백이고요. 그 다음에 마진은 바깥쪽 여백을 얘기를 합니다. 오 픽셀로 설정을 시켜줍니다. 십 픽셀, 오 픽셀 각각 첫 번째 칸을 입력을 하시게 되면은 하단 부분에 있는 나머지 값들도 입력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상단에 있는 same, same for all이라는 이러한 옵션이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 옵션이 체크가 되어 있을 때에는 모든 값들이 동일하게 동시에 적용이 되고 이 값을 해제시키게 되면은 각각의 값들을 따로따로 수치를 저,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좌측 카테고리에서 테두리 어, border 값을 지정을 해주기 위해서 border라는 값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테두리의 스타일을 설정을 해주실 수 있는데 역시 same for all이라는 옵션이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좌측, 우측, 상하 이 모든 부분들이 어, 같은 스타일로 적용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서 solid를 설정을 해주세요. solid는 일반적인 박스 테두리에 그냥 일반적인 직선을 의미를 합니다. Solid 타입을 설정을 해주시고 픽셀은 저희가 골라주지 않고 직접 값을 입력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일 픽셀로 가장 가는 선을 입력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테두리의 border 값입니다. 자, border 값은 저는 이렇게 노란 색상으로 입력을 시키고 오케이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용을 해보시게 되면은 바로 적용이 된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아까 저희가 해당되는 타이틀 부분에 클래스를 적용을 해놓았기 때문이죠. 이럴 때 CSS 스타일에서 해당 항목을 변경을 해주시면 바로 적용이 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적용한 속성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컬러와 font family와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가 그대로 나타나 있고요. 그 다음 background color와 border 값, 그 다음에 마진, 패딩 이러한 부분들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타이틀 부분에 적용이 돼서 눈에 띄는 모습으로 이렇게 장식이 된 것을 보실 수 있네요. 자, 라이브 버튼을 통해서 미리 보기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좀 더 정리가 된 느낌으로 타이틀이 완성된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스타일 시트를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어, 스타일 시트의 여러 가지 종류들 중에서 그 중에서도 클래스 방식으로 등록하는 방식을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어, 스타일 시트를 등록할 때는 이와 같이 New 씨에스에스 Rule 대화 상자를 꺼내어 사용을 하게 되고요. 맨 처음에 스타일을 지정을 해줄 때 타입을 지정을 해줄 수 있는데 이 타입에는 네 가지가 있고 그 중에서 저희는 오늘 첫 번째 있는 클래스 타입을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클래스 타입을 통해서 속성을 결정을 해주신 후에 어, CSS 스타일 부분에서 점 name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이름이 등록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고, 이것을 적용을 하시고자 할 때는 본문 부분에서 해당되는 영역을 드래그하고 하단에 있는 property 부분의 클래스 목록에서 해당되는 부분을 골라 사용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점이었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